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에이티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이티즈가 아이돌 원더랜드에서 토크부터 라이브까지 다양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지난 2일 오후 생방송으로 진행된 아이돌 원더랜드에서 에이티즈는 타이틀곡 메들리와 함께 해리포터 드레스 코드로 등장했는데요. 평소 무대 위에 강렬한 컨셉과는 달리 마법 지팡이를 흔들며 주문을 외우는 등등 넘치는 장난기를 숨기지 않으며 색다른 모습을 선사했습니다. 토크라면 빠지지 않는 멤버 우영은 그동안 고대하던 MC 이기광과의 첫 만남에 떨린 나머지 입을 다물어버리는 반전 모습을 보이며 팬들로부터 낯가리는 우영이 낯설다 라는 댓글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에 우영은 사실 사심을 채우러 왔다라고 밝혀 스튜디오에 폭소를 안기기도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속설랜드 코너를 통해 팬들도 모르고 있었던 에이티즈의 비하인드가 마구 파헤쳐졌는데요. 리더 홍중이 윤호에게 게임을 이기기 위해 저질렀던 꼼수를 현장에서 처음 공개하는가 하면 고기를 자주 먹는 멤버들을 위한 수비드 머신 선물에 얽힌 폭로전까지 웃음과 감동이 얽힌 사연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 소원 익스프레스 코너에서는 지난 일주일 동안 SNS를 통해 받은 팬들의 소원을 즉석에서 들어주는 시간이 펼쳐졌는데요. 6년지기 친구 여상, 우영의 호흡을 알아볼 수 있는 양자택일 게임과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땡스 귀요미 버전 무대가 꾸며졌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순서를 맞이한 에이티즈는 전 세계의 팬들이 보여준 응원 소리에 맞춰 Sunrise 라이브를 선사했는데요. 이 사실을 미리 알지 못했던 멤버들은 노래를 부르다가 울 뻔했다. 하루빨리 직접 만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다며 우리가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다라고 말해 팬들을 향한 애정을 듬뿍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에이티즈가 글로벌한 인기를 숫자로 입증했는데요. 최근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연말 결산 차트에 의하면 에이티즈는 Top Social 50 Artist of 2020에서 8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돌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지난해 30위에서 무려 22계단이나 상승한 것인데요. 평소 에이티즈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소통은 물론 신선한 컨텐츠들로 온라인에서 꾸준히 언급되어 왔습니다. 이를 통해 주간 빌보드 소셜 50 차트 순위권에 자주 안착해왔는데요. 또한 에이티즈의 공식 SNS 채널들의 팔로워 총합은 총 980만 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곧 1000만인데요. 이와 함께 세계 최대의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스포티파이 연말 결산 자료에서는 글로벌 Top K-pop Artist of 2020에 무려 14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인기인데요. 에이티즈는 스포티파이에서만 올 한 해 92개국에서 총 스트리밍 수 약 2억 6천만 회 이상을 달성하며 팔로워 수 150만을 넘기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그룹이죠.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2020 마마를 며칠 앞둔 시점에 에이티즈의 무대가 온라인에서 뜨겁게 회자되고 있는데요. 에이티즈는 오늘 6일 개최되는 2020 엠넷 아시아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노래상, Worldwide Fans Choice, Best Performance 남자 그룹상까지 총 3개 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어 시상식에 참석을 알린 상황인데요. 이후에 에이티즈의 지난 2019년 마마 퍼포먼스 영상이 꾸준히 입소문을 타며 지난 3일 조회수 1000만 뷰를 돌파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에이티즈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역대급 무대를 예고하며 상상 이상의 스케일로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킬 예정인데요. 평소에도 무대 장인이라 불리는 에이티즈가 어떠한 모습으로 시상식을 압도할지 벌써부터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에이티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